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꾸준기술사입니다. 오늘은 남동발전 필기 복원 문제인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이 10m에서 물이 떨어지고 있다. 이 물이 에너지 손실은 없으며 열 변화만 있다. 이 물의 상승 온도는 절대 온도로 얼마인가? 1칼로리는 4.2줄이다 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저희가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유명한 공식이죠. MGH는 2분의 1 MV의 제곱. 자, 어떤 물체가 약 H라는 높이에서 자유낙하 운동을 할 때 이 위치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로 변환된다 라는 것이 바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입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저희는 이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것만 알고 있는데 문제에서는 온도 변화를 묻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Q는 mc 델타 T로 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요 열 변화가 이 Q에 mc 델타 T에 해당하는 값이죠. 그러면 mc 델타 T로 같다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는 이 H가 10m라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두 개를 같다라고 두면 되겠습니다. MGH는 MC 델타 T입니다. 질량은 같음으로 없애주고 중력가속도 9.81에다가 자, 단위도 써주겠습니다. 높이 10m는 물의 비열 1kcal per 킬로그램은 델타 비열과 온도의 곱입니다. 자, 그럼 요것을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때 단위를 잘 바꿔주셔야 됩니다. 칼로리는 문제에서 제시되었듯 1칼로리는 4.2줄입니다. 자, 1줄은 줄이라는 단위는 에너지의 단위이고 이는 힘, 뉴턴과 거리의 곱입니다. 뉴턴은 질량과 가속도의 곱이고 여기다 미터를 곱해준 값이죠. 자, 여기서 그러면 1kcal는 바꿔주면 4.2 킬로줄이 되는데, 자, 킬로를 10의 3승으로 바꿔주고 줄을 써주면 되는데 이 줄을 요 단위로 바꿔 쓰겠습니다. 그러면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제곱 곱하기 미터가 되는데, 자, 킬로그램으로 나눠줘야 하죠. 그럼 킬로그램이 없어집니다.
자, 비열이므로 여기다가 사실 켈빈이라는 단위도 붙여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 델타 T가 단위가 켈빈이므로 서로 단위가 상쇄가 됩니다. 그러므로 분의 켈빈이 붙고 델타 T가 곱해진 게 바로 9.81 곱하기 10m와 같다. 그러므로 보면 단위가 여기 미터 제곱 sec 제곱. 그래서 여기도 미터 제곱 sec 제곱으로 단위가 똑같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거는 등식이 단위까지 맞춰주었으므로 계산만 해주면 되죠. 자, 그럼 요거 그냥 산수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9.81 곱하기 10, 4.2 곱하기 10의 3승. 자, 약 2배이죠. 그럼 2에다가 10, 10 없어지면 100분의 2. 그러므로 정답은 약 1번 0.02, 100분의 2가 되겠습니다. 네, 이 문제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알아야 되고 또 물의 에너지, 열 에너지 변화를 어떻게 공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지를 알아야 되고 이 둘을 같이 엮어서 생각할 수 있어야 하는 아주 중요하고 되게 좋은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 기회에 잘 공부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아이꾸준기술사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